그럼 다음 시크릿은 우리 민지 씨가.
우리 여자들이 사는 집이라면 어김없이 발생하는 문제, 바로 화장실 세면대 막힘인데요. 왜 우리 여성분들은 머리카락이 길어서 조금만 빠져도 금세 엉키거나 화장실 세면기가 자주 막히잖아요.
맞아요.
우리 MC분들은 그런 문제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세요?
그 해결하시는 분 불러야죠. 저는 저번에 TV에서 보니까 빨대를 넣으면 좀 뚫린다고 하더라고요.
원자현 씨는?
전 항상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말아서 빼다가 저번에 그 빨대를 넣으면 뚫린다고 해가지고 빨대를 넣어서 해봤는데 그래도 시원하게 뚫리지가 않더라고요.
뚫렸나요?
답답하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우리 MC분들께서 그럴 줄 알고 스마트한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아이템이죠?
별도의 공구가 전혀 필요 없이 누구나 설치와 이용이 가능한 스마트 세면기 트랩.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혼자 살아갈 때 제일 난감한 상황 중 하나는 바로 싱크대나 세면대의 배수관이 막혔을 때인데요. 악취가 온 집안을 감쌀 때까지 발만 동동거리다 결국 수리업체를 불렀던 경험 한 번씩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소에 대한 고민을 단번에 해결할 매력적인 아이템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공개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면기 청소를 한 방에 해결해줄 아주 획기적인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 여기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떤 제품인 건가요?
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바로 청소 걱정을 덜어줄 매력적인 제품이란 말씀.
오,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 보통은 약간 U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쭉 뻗어 있는 게 좀 색다르게 생겼는데요.
네, 기존의 제품들하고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공구 없이 탈부착이 가능하고 청소가 용이하고요. 그다음에 냄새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어떻게 남자분께서 개발하시게 된 거예요?
저희 집 세면대가 막혔습니다. 제가 공구도 없고 고칠 줄 몰라서 수리업체를 불러서 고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이후에 과연 어떻게 하면 누구나 쉽게 이 세면대를 청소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가의 중국 제품과는 달리 100% 국내에서 제작되는데요. 국내뿐 아니라 국제 특허까지 받아 품질의 내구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허까지 받은 제품인 만큼 만족도 또한 남다르다는데요.
처음에 이 제품을 어떻게 알고 사용하신 거예요?
막히는 것도 잘 막히고요. 또 일단 막히고 나면 청소하기가 어렵고 또 오래 사용하다 보면 악취가 좀 많이 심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좋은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알게 됐습니다.
네, 일반 제품에 비해서 지금 이 제품 써보니까 어떤 점이 좀 다르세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원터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조립하고 분해하는 게 편해서 청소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그래서 아주 쉽고 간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누때, 물때, 머리카락 등 이물질과는 이별을 고한다. 신통방통 이 제품 하나로 물도 콸콸, 냄새 걱정도 끝! 도구 없이 찰칵, 막혔을 땐 딸깍. 1분이면 원터치로 가능한 조립과 분해. 어때요? 참 쉽죠? 물도 시원시원하게 내려가고 하수구 오물 냄새까지 철벽 방어해주니까 간편하지만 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인 것 같죠?
해보니까 너무 손쉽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도 아주 손쉽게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막힌 세면대, 막힌 속까지 뻥 뚫어주는 매력 만점 아이템인데요. 여러분도 청소 어렵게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와.
아니, 영상을 보니까요.
네.
쉽게 조립할 수 있겠어요.
와, 보통 혼자 사는 분들 요즘 진짜 많고 혼자 사는 여성들 그리고 주부님들은 사실 잘 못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손쉽게 설치가 가능해서 편리하네요.
근데 설치뿐만 아니라 딱 보니까 원터치로도 다시 이걸 분해하기 쉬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요. 또 세면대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악취가 역류하는 경우가 있어서 정말 너무 화장실 들어가기 싫어 이랬던 경우가 많은데 괜찮네요, 이건.
그리고 미녀들이라면 화장실 정말 깔끔하고 깨끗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오늘 당장 우리 집에다 설치해봐요.
맞아요. 욕실이 좀 향긋하고 sweet하게 확 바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오늘 당장 집에 가서 설치해야겠어요. 이제 이 긴 머리카락 때문에 화장실이 지저분해지고 막 막혀서 막 역류하는 <laughs> 악취가 막 올라오는 그런 걱정은 끝!
그거 뭔지 알아?
이제 없어지겠네요.
이제는 빠빠이!
안녕, 짜이찌엔. 자.